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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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굳샷TV의 굳샷입니다. 오늘은 유튜브에서 핫한 특별한 커피를 만들어 먹을 수 있다 그래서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. 함께 가보실까요? Let's go! 안녕하세요.
5,600원이요.
감사합니다. 짠! 재료가 다 준비되었습니다. 1000ml 우유, 650칼로리, 커피 믹스, 하나당 50칼로리라고 해요. 저는 오늘 7개를 넣을 예정입니다. 그러면 350칼로리, 총 1000칼로리 되겠습니다. 먼저 준비한 컵에 커피 믹스를 모두 부어줄 거예요. 그리고 따뜻한 물을 커피 믹스 하나당 1.5티스푼, 저는 총 10.5티스푼 물을 넣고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촬영을 하기 전에 하나를 가지고 먼저 테스트를 해봤는데 만약에 섞는 과정 중에 조금 빡빡하다 싶으면 물을 더 추가로 넣어주셔도 돼요. 계속해서 저어주시면 달고나 형태가 나오는데 사실 400번만 저어서는 달고나 형태가 나오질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거품기를 준비했습니다. 다이소에 가면 2,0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. 다이소 거품기는 힘이 좀 약하네요. 물을 조금 더 넣어서 되기를 조절해 주도록 할게요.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을 조금 더 넣어서 되기를 조금 더 조절해 보겠습니다.
오!
A few moments later.
역시 싼 게 비지떡인가요? 거품기가 망가져 버렸습니다. 손으로 한번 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1 hour later.
제가 물을 너무 많이 넣었나 봐요. 지금 4개째 추가하는 중입니다.
2 hours later.
여러분, 달고나가 완성되었습니다. 너무 힘들어요. 이렇게 달고나가 만들어지면 우유 위에 얹어서 먹기만 하면 됩니다. 짠! 완성되었습니다. 1000칼로리 달고나커피 4개를 더 추가해서 총 11개의 믹스커피를 사용했습니다. 그래서 1200칼로리 되겠습니다. 와, 이제 잘 섞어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믹스커피로 만든 달고나 부분은 그냥 물 조금 탄 커피인데요. 맛은 딱 여러분 생각하시는 우유에 믹스커피 타서 먹는 맛입니다. 여러분은 보통 하루에 커피를 몇 잔 정도 드시나요? 저는 하루에 2잔 정도 마시거든요. 아침에 한 잔, 그리고 저녁에 운동 가기 전에 한 잔. 근데 오늘 커피를 11잔을 마시는 셈이니까 오늘 잠은 다 잤네요. 삼각커피, 서울우유에서 나오는 삼각커피 아시죠? 그 맛이랑 딱 비슷하네요. 짠! 다 먹었습니다. 오늘 유튜브에서 굉장히 핫한 달고나 커피를 1000칼로리 먹어보았습니다. 만드는 방법이 그리 어렵지 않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.
저는 많은 양을 만들어야 해서 시간이 오래 걸렸지만 하나 정도는 10분에서 15분 정도면 그 달고나의 느낌이 나오거든요. 한 가지 팁을 드리면 저처럼 물을 많이 추가하지 마시고 믹스커피 하나당 1.5티스푼으로 계량해서 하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맛있는 1000칼로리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